다이어트를 위한 운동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 증진에도 중요합니다. 각 운동의 효과는 개인의 목표, 체력 수준, 선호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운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유산소 운동의 예입니다. 걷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으로 꾸준히 하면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빠르게 걷기나 언덕을 걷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조깅 달리기 더 높은 강도의 유산소 운동으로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 실내 자전거 혹은 야외 자전거 타기는 다리 근육을 강화하고 체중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수영 전신 운동으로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에어로빅 동적인 움직임과 음악에 맞춰 진행되는 운동으로 칼로리 소모와 심폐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키고 기초 대사율을 높여 장기적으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합니다. 주요 근력 운동으로는 스쿼트 하체 근육을 강화하며 칼로리 소모에 효과적입니다. 푸시업 상체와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칼로리 소모를 촉진합니다. 덤벨 훈련 다양한 근육 그룹을 타겟으로 하여 근육을 강화하고 대사율을 증가시킵니다. 바벨 리프트 여러 근육 그룹을 동시에 사용하여 높은 칼로리 소모와 근육 성장에 기여합니다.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는 짧은 시간 동안 높은 강도의 운동과 낮은 강도의 휴식을 반복하는 운동 방법입니다. HIIT의 주요 이점. 효율적인 칼로리 소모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대사 증진 운동 후에도 칼로리 소모가 계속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양성 다양한 운동을 조합하여 할 수 있으며 체중 감소와 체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복합 운동. 복합 운동은 여러 근육 그룹을 동시에 사용하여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고 체력 전반을 개선합니다. 예를 들어 버피 전신 운동으로 유산소와 근력 훈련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점핑 잭 유산소와 전신 근력 운동을 결합한 운동입니다. 요가 및 필라테스. 요가와 필라테스는 유연성을 증가시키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 감소와 정신적 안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이어트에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만큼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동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팁. 규칙적인 운동 일주일에 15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의 다양성 다양한 운동을 조합하여 지루함을 방지하고 전신을 균형 있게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 관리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칼로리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의 종류와 강도는 개인의 체력 수준과 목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